아, 저층에서는 충전석 잘 안 나와요? 그래요? 부계정 네 캐릭 사십 시간 사냥 돌렸다고? 충전석 네 개가 끝이에요? 아, 이게 저층이, 원래 저층에서도 봉충 나온다고는 써있는데, 그, 칠 층 이상에서부터만 좀 나오는 것처럼 그런 게 있구나. 하, 하긴, 어. 나 보면은, 채팅창 보면은, 맨날 템 나오는 게 맨날 팔 층, 구 층, 이런 데서만 나와. 오빠, 오빠. 은망도 구 층에서 나왔죠? 구 층에서 희귀방어제작 비법서 먹죠? 구 층에서 소체 나오죠? 이거 이 층에서 신간마력서 나온 거고. 다 막, 거의 막 구 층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? 얘는 뭐 두 개를 먹었어? 어, 소체 나오고. 구 층에서 템이 계속 나와. 사냥하는 사람이 뭐 구 층에 많긴 많겠지만 저층에도 사람 많은데 그래도 그런 거 감안해도 좀 잘 나오는 것 같아. 또 나왔어, 구 층에서 소체. 아, 사람 많으니까 스펙이 좀 딸려도 사냥 되나? 나 구 층 한번 올라가 볼까? 나 구 층 주문서가 있습니까? 구 층 주문서 얼마예요? 통제 아니겠지? 요즘에는 뭐 통제, 통제인가? 나 모르는데? 구 층 주문서 얼마입니까, 이거? 별로 안 비싸겠지? 팔 다이아밖에 안 하는데? 아, 근데 백 개씩 파는구나. 야, 이거 백 개, 아, 십 다이아짜리 있다. 빡세 보인다고? 구경 가야겠다, 구경. 사냥 될 것 같다고? 사람 많으니까. 저 구 층 사냥용 요것도 있습니다. 요거 크림슨 사이드. 구 층 사냥용으로 크림슨 사이드도 있고, 저 뭐야, 어, 저 뭐야, 이거, 이거 차. 기사단 반지 차고, 또 뭐 있어? 나 카시 요리도 있어요. 카시 요리도 하나 먹고, 다 먹어, 일단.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어. 종이 사갈까? <laughs> 종이. 아, 충줌이 싸니까 그냥 구경 한번 가는 거지. 아, 사냥 되네. 사냥 되네. 입구에서 천천히 하는 거지. 자, 입구에서 한 마리씩. 사냥 돼. 어차피 두 마리 이상 안 붙어요. 두 마리 붙어도 뭐 사냥 되고. 아유, 나 그냥 구 층에서 해도 되겠네. 음. 구 층에서 그냥 해도 돼. 어차피 사람이 많아가지고, 뭐 그렇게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은 <laughs> 할 수 있습니다. 그럴까? 나 구 층에서 돌릴까? 저층에서 돌리지 말고. 저층보다 사냥, 어, 괜찮아. 오히려 저층 충중보다 싼 거 아니야?
어, 오히려 쌀 수 있어. 아니구나. 어, 야, 사 층, 어, 사 층 주문서보다, 육 층 주문서보다 싸네. 야, 여기서 해도 되겠다. 근데 이거 모니터 안 하면 죽을 수도 있겠다. 어, 모니터 안 하면, 뭐 아다리 잘못 걸리면은 죽는 거죠. 여기도 폭, 폭젠방 있죠. 폭젠방 들어가면 또, 폭젠 같은 경우에는 통제인가? 음, 통제겠지? 아홉 시랑 네 시입니까? 아홉 시랑 네 시? 감사합니다. 아홉 시랑, 아, 아홉 시랑 네 시? 감사합니다. 아, 뭐, 구 층 별거 없는데? 내가 오만 시간 심심할 때 구 층 와서 써야겠다. 아니다. 얘네 비성공이구나. 비성공목도 있네. 창병이 비성공이구나. 잠깐만. 요렇게 걸리면 죽는 거지. 어. 요렇게 던져놓으면 죽는 거지. 모니터 할 수 있을 때 한 번씩 오면 되겠다. 야, 이거 빡세다. 어, 빡세긴 빡세. 어. 주홍이 들고 오길 잘했네. 펀도 한 번씩 넣고. 야, 이거 법사분들. 야, 법사 본캐인 형님들은, 어, 여기서 리셋 할 수 있나? 마명이랑 높으면? 여기 경험치 많이 주는데요? 경험치도 많이 주는데? 사십팔만? 오만 삼 층이랑 비교했을 때 두 배 이상 줍니다. 오만 삼 층이 이십만인가 경험치 주는데 여기 사십팔만이나 주네. 여기는 물약도 안 나옵니까? 근데? 맨날 저층에서 사냥하다가, 어, 여기 오니까 물약이 안 나오네. 좀 주워 먹고 버티려고 그랬는데. 어, 몹 잘 죽네. 사냥 잘 되죠? 형님들도 도전하십시오, 구 층. 구 층 뭐 별거 없습니다. 아니, 저층보다 사냥이 모니터 하면은 더 수월한 것 같아. <laughs> 어, 사람이 많다 보니까.